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29일 수요일 오전 10시 59분, 여기는 제주도 성산입니다. 예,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고 나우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저희 재단에 그렇게 기부를 매달 해주시는 분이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그렇게 어머니 아버지 제사를 10년이나 열심히 지냈는데도 이렇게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배가 고파서 오셨다고. 그래서 쭉 1시간 동안 설명했는데요. 제사를 지냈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요, 혼을 불러들이는 능력이 없어요. 일반 사람들. 그 절에서는요, 나물 3가지, 과일 3가지, 떡 놓으니까 7번을 주니까 안 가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혼들이 예전에 살아계실 때 어머니 아버지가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다 드셨잖아요. 그래서 그 음식을 줘야 되고요. 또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마지막 음식이라 먹고 싶은 게 따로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일반 사람들이 모른다니까요. 네, 그리고 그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죽었으니까 돌아갔으니까 말을 모르는데요. 주파수가 있어요. 우리한테는요. 제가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고 7kg가 빠졌는데요. 저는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그 신호를 보내는데 그걸 못 읽어, 일반 사람들이. 그 다음에 영가천도를 못 해요. 그래서 한국에 재 지내는 게요, 99%가 다 엉터리예요. 괜히 헛고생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제 말 꼭 명심하세요. 저는요, 우리 부처님의 5계 중에 하나가 부름주니까 술만 안 먹어요. 이렇게 고기 다 놔요. 예, 고기요. 돼지고기, 예, 닭고기, 예, 그 다음에 소고기, 예, 소고기 이렇게 다 놔요. 그 다음에 생선이요. 이분들은요, 생선을 이렇게 좋아하더라고. 비린 걸요. 이게 생선 다 놔요. 그래서요, 뭔 일이 안 되면요, 예, 우리 이분도 불교 독실한 신자인데 교통사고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대요. 그러니까 혼들한테 밥을 안 주면요, 1번 뇌출혈, 2번 심장마비, 3번 교통사고, 암, 그렇게 많이 데려가세요. 그러니까 뭔 일이 안 되면요, 괜히 헛고생하지 말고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히 진단을 해드릴게요. 010-3376-4938, 010-3376-4938. 아, 저는요, 지금 다음 주에 라오스 갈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분이 제를 부탁했는데요. 제가 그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 못하고 팔다리가 없는 애기들요, 빵이랑 우유랑 재 지낼 때 과일 산 걸요, 다 돌려주니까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제 말 명심하세요. 뭔 일이 안 되면요, 내가 태어난 시가 안 좋고 이름이 안 좋고 또 조상의 혼들이 괴롭히는 거니까 010-3376-4938, 010-3376-4938 전화 주시면요. 저는 스님이지 장사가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네, 힘내세요. 화이팅.